여러분, 제가 오랜만에 제 전문 분야를 들고 왔습니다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지금 재수나 N수를 하고 있는 학생들이 꼭 좀 보고 명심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재수나 N수를 고민하고 있는 학생들이 잘 좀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. 이런 말이 있어요. 재수 때 수능 점수가 현역 때 점수보다 떨어지지만 않아도 잘한 거다. 고등학생들한테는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린가 싶을 거예요. 아니, 1년 공부 더 하는데? 근데 이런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. 그만큼 재수, N수를 할 때 점수를 올리기가 힘들어요. 제가 재수, N수 실패하는 이유를 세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 사실 두 번째 이야기가 가장 중요해요. 그래서 영상을 나가더라도 두 번째까지는 듣고 나가기. 첫 번째, 재수를 실패하는 이유는 고3 때보다 내가 스스로 통제해야 하는 주변의 변수가 너무나도 많다는 점이에요. 고3 때는 주변 친구들이 그냥 다 같이 학교를 다니고 학원도 다니고 공부를 했죠. 20살 그리고 20대 초반이 되면 이제 친구들이 대학교를 다니기 시작하죠. 그 대학교 다니는 친구들하고는 연락 못합니다. 쪽팔려서. 그리고 이제는 학교도 못 가요. 뭐 재수학원이나 기숙학원 같은 데를 다니거나 아니면 독학재수를 하게 될 텐데 아무리 뭐 학원을 간다라고 해도 고3 때보다 훨씬 더 자유로운 상황에서 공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공부를 하는 것 자체에 있어서도 자제력이 엄청나게 필요합니다. 이제 성인이 됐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하지 않는, 포기해야 하는 엄청난 자제력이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보통 스스로 통제를 못하겠다 하는 친구들이 기숙학원에 들어가는 거고, 솔직히 말하면 고3 때 시간 관리가 제대로 안 됐던 친구들, 근데 그 시간 관리가 안 됐던 게 자기 절제력이 약해서였던 친구들은 재수를 하면 훨씬 더 자제력이 많이 필요한 상황에서 공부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냥 시간만 버릴 확률이 꽤 높습니다. 자기 자신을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. 바꿔 말하면 자기 자신만 잘 통제해도 재수 성공할 수 있죠. 물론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겠지만요. 두 번째, 재수에 실패하는 이유는 가장 이게 흔하기도 하면서 근데 너무 중요한데 학생들 스스로가 제대로 생각하지 못하는 게 바로 방심입니다. 재수를 하게 되면 내가 고3 때 이미 1년 이 프로세스를 겪어봤으니까 조금만 공부를 해도 점수가 오를 거라고 착각을 해요. 왜냐하면 익숙하니까. 우리 인간은 익숙한 것을 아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엄청난 오류를 범하게 되는데 이게 공부할 때 너무너무 위험합니다. 내가 이 개념을 어느 정도 다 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문제도 많이 풀어봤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공부를 할 때 겸손한 자세로 임하기가 힘들어요. 개념에 대한 강의를 들어도 다 아는 내용 같거든요. 익숙하니까. 아, 이게 참 익숙한 거랑 아는 거는 다른 건데 많이 들어봤어. 너무 익숙해. 이거 뭐 지겹지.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개념 공부를 대충 하게 되고 문제도 아, 쉬운 문제 막 패스. 막 많이 풀어봤으니까 나 이제 어려운 거 위주로만 풀면 되겠지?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공부를 할 때 막 깊게 파고들어야 할, 정말 열심히 해야 할 필요성을 잘 못 느끼게 돼요. 특히나 고3 때 조금 열심히 했던 학생들은 뭐 내가 작년에 진짜 열심히 했었으니까 몇 달 전에만 조금 빡세게 해도 점수 오르고 좋은 대학 가겠지 이런 착각에 빠져버립니다. 이게 3수, 4수 이렇게 할수록 더 심해져요. 더 익숙해지고 더 고여버리거든요. 여러분이 정말 재수, N수 성공하고 싶다면 이 오만함부터 버려야 합니다. 절대 방심하면 안 돼요. 여러분이 진짜로 그 개념을 다 이해를 했고 문제를 충분히 풀었었다면 고3 때 수능 점수 잘 나왔을 거고 이미 대학에 갔을 거예요. 하지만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수능 점수가 잘 안 나왔던 거고 지금 재수나 N수를 하고 있는 거니까 이걸 꼭 명심하고 정말 겸손한 자세로 차근차근 잘 쌓아나가면서 공부를 해나가길 바랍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근거 없는 자신감이 여러분의 재수 N수 생활을 망칠 수 있어요. 나는 한 뭐 3개월만 공부해도 서울대 갈 거야 뭐 이런 미친 생각을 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이게 너무너무 위험합니다. 예전에 저 같은 학생이 있을까봐 진짜 노파심에 이야기하는 거예요. 수능 성적은요, 진짜 하루하루의 노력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지 앉아가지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멍하니 있으면서 나는 서울대 갈 거야 갈 거야 스카이 갈 거야 이렇게 공상만 한다고 성적이 뿅 하고 잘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생각보다 그냥 책상에 앉아있기만 하면서 그냥 뭐 머릿속으로 이제 꿈만 꾸는 친구들이 꽤 있어요. 꿈만 높게 잡으면 그냥 다 해결되는 줄 알고 노력의 중요성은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거든요. 대학에 잘 간 사람들이 대학 캠퍼스 사진 붙여놓으라 그러고 막 책이나 노트에다가 목표하는 대학과 막 이렇게 써놓으라 그러죠. 그거는 기본적인 노력은 당연히 한다는 전제 하에 말을 하는 거예요. 여러분이 캠퍼스 사진을 책상에 붙여놓든 목표를 써놓든 실천을 안 하면 절대 그 꿈을 이룰 수 없어요. 이런 학생들이 꿈은 이제 엄청나게 높은데 현실에서 이렇게 노력을 안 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본인도 알긴 알아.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만큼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걸 아는데 하기는 싫어. 그러니까 이게 앉아가지고 괜찮아. 긍정적이라고 본인을 합리화하면서 공부를 안 하면서 그렇게 공상만 할수록 그 괴리감이 점점 더 커지거든요. 꿈은 막 저울로 가 있는데 공부는 안 해. 그럼 그 괴리 때문에 점점 더 괴로워지고 공부할 의욕이 없어져요. 공부를 안 하는 것도 습관이 되기 때문에 그런 생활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점점 더 본인의 목표와 멀어지는 거죠. 노력과 꾸준한 공부는 무조건 해야 한다는 것 꼭 명심하기. 사실 뭐 더 짜잘하게 들어가면 재수 실패하는 이유 되게 많아요. 뭐 핸드폰을 못 끊는다거나 뭐 연애를 한다거나 아니면 원서를 넣는 데 있어서 문제가 있었다거나 이유야 정말 뭐 다양하지만 제일 핵심적이고 여러분이 잘 생각해봐야 하는 중요한 세 가지만 오늘 말씀을 드렸어요. 이것만 진짜 명심하고 잘 컨트롤해도 지금 재수 N수 하고 있는 학생들 충분히 성공할 수 있고, 지금 재수 N수 고민하고 있는 학생들도 내가 이런 걸 잘 극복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해보면 선택에 확실히 도움이 될 겁니다. 마지막으로 당부하고 싶은 점 한 가지, 지금 뭐 고3이든 재수생이든 N수생이든 멘탈 관리 꼭 잘하세요. 이게 단기적인 시험 같은 경우는 그냥 벼락치기, 기억력, 체력 이런 걸로 어떻게든 뭐 결과를 낼 수 있는데 수능 같은 장기전은요, 멘탈 관리가 필수 중에 필수입니다. 시험 전까지 멘탈 꽉 잡고 열심히 해봅시다. 응원할게요. 화이팅!